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불 필요하신가요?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불 필요하신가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불 필요하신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확 불질러 버릴까요? 불태우자. 작전 개시. 불 필요하신가요? 다 태워버리자. 다 태워버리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네. 작전 개시. 확 불질러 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작전 개시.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불 필요하신가요? 다 태워버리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불태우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네.
업그레이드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제 관심을 끄셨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불필요하신가요?
발키리 준비 완료.
작업 끝.
내 목숨을 라이어에.
무선 교신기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불필요하신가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불필요하신가요?
시스템 작동 중.
발키리 준비 완료.
내 목숨을 라이어에.
마누라 본부.
불필요하신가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통신 개시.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위치 확인. 좋았어. 명령을 기다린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불필요하신가요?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무선 시작.
기꺼이 돕겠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식은 죽 먹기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하라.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이루어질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교신 시작.
알겠습니다.
교신 시작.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발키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됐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준비됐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기지가
불필요하신가요?
잘 들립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통신 개시.
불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준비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어디 한번 놀아볼까?
도움이 필요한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좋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좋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작업 끝.
어디가 아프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발키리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업그레이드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내 목숨을 라이어에.